왜? 나 혼자 왜 가는데 왜? 헉? 말 죽었어? 말 죽었나봐. 쿠크세이튼 나왔어. 나 지금 이 아이가 이렇게 센데 나 지금 얘랑 싸워? 인사는 잘하네. 피해, 피해, 피해. 지금 나 싸워야 되는 거야? 엄마. 미쳤나봐, 미쳤나봐. Q! W! E! 아, 피해, 피해. 피해. 빨리, 빨리. 도망가. 아, R! R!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잠깐만. 도망 잘 갔어. 다시 돌아가서. Q! 아, 얘 가짜였네. 뭐야, 이거 다 가짜야? 아, 진짜야, 진짜야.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, 빨리 도망가. 아, 빨리 도망가야 돼. 짜잔, 짜잔. 나 도망가는 거 잘 봤지? R, R. 도망가야지, 도망가야지. 빨리, 빨리. Q. 아니, 피해야지, 피해야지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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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W, E. 잘했어. 잘했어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자, 일단 쉬지 않고 도망가야 돼. 여기에서. 자, 잘 봐요. 나 잘 피했지, 잘 피했지. 도망가, 멀리. Q! 아, 도망가. 나 잘 피했어, 잘 피했어. 이상한 거 나왔다. 예, 빨리. 에이. 여기에 W! W! 아니, 여기. 준비. 오, 또, 피했어, 피했어. 아, 나 피했어. Q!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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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, 나 죽었어? 아, 나 안 죽었어. 엄마, 엄마, 빨리. 여기. W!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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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 잘했어. 잘했어. 빨리 도망가야 돼. 아, 왜? 야, 이 계속 안 죽어. 잠깐만. 여기 뒤로 가서. A! A! A 해봐. 아, 뒤로, 뒤로. 자, 여기다, 여기다. 봐봐, 여기. Q! 잘했어. 나 잘했어, 잘했어. W! 나 또 맞았어, 또 맞았어. 아, 도망가. 자, 물약 먹고. 레벨업 됐어. 아, 나 지금 중요한 순간에 빨리 레벨. 아, 나 레벨업하고. 아, 잠깐만, 여기를. Q! 아, 또, 아, E! 빨리, 세게, 세게, 세게. A, A, S! 나 레벨업 또 됐나봐. 잡았어? 아! 아, 진짜.
악마는 사라진 것 같고.
아,
여기 고물상자가
나 진짜. 아, 나 진짜 잡는다고 엄청 힘들었어.
이 약해 빠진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.
아, 오지 마!
많으시군요.
아,
카마인!
저 아이가 또 먹었나 봐. 저 아이가 벌써 2마리 먹었어, 그지? 2마리 먹으면은 이 아이 엄청 세졌을 텐데. 대박. 나중에 저 아이 어떻게 잡지?
슬 나갈 준비를 해볼까?
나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지? 나 이 아이하고만 대화하고 나 이제 오늘 그만해야 될까 봐. 나 몸이 다 떨려. 아직 던전 아니야? 아, 나 싱싱이 탔어. 아, 나 던전에서 나왔나 봐. 나 아까 눈물 나는 거 봤지? 아, 잠깐만. 이 아이 하고 여기 있다. 엄청, 엄청 무서웠어. 아, 나 아까 쿠크세이튼 그 나쁜 놈 잡는 거 봤죠? 나 엄청 잘했지? 나 엄청 잘하긴 잘했는데. 계속 많아지고 잡는데도 계속 안 죽으니까 내가 엄청 힘들었지. 다 하고 나니까. 막 울컥했어. 내일은 더 힘을 내서 쿠크세이튼보다 더 큰 보스를 잡는 걸로. 아, 오늘은 아무튼 너무 힘든 게임이었지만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